우리는 하나만을 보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자동 원단 포장기 제작만을 보았습니다. 주식회사 상동은 자동 원단 포장기 제작 전문 업체로서 축적된 노하우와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국내외로 공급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를 최우선으로 하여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상동의 자동 원단 포장기는 자동 인식 기능으로 포장 품질을 최적화하며 작업 상태 그래픽 표식 및 자기진단 표시 기능, 일반 비닐 사용, 터치 판넬 기능 등의 제공, 특허품인 포장재 잔류 소모량을 인식하여 교환 시기 알림 장치 내장, 저소음 불호화 장착, 원단 끝단 절단 방지 장치 등의 우수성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상동은 원가 상승의 주요인을 걷어내고 상동의 집적된 기술력으로 최적화된 스마트한 경량화를 달성하였습니다. 주식회사 상동은 기계적 우수성만이 아닌 신속하고 정확한 AS를 항상 고려합니다. 주식회사 상동은 혁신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위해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연구 개발을 위한 R&D 사업부를 운영하여 고객의 요구를 반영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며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객 최우선 섬유기기 제조업체 상동.
네, 안녕하십니까. 상동은 고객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며 최고의 기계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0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에는 10여 개의 포장기 제작 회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상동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고객 여러분과의 협력을 통해 품질을 향상시켜 지금은 시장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현재까지 대한민국에서 판매된 모든 포장기는 상동의 제품입니다. 이는 저희가 제공하는 품질과 신뢰성의 결과입니다. 다른 업체들이 문을 닫거나 AS 서비스만을 제공하는 상황에서도 저희는 인공지능 센서를 탑재한 포장기를 최초로 개발하여 불량률을 혁신적으로 낮추었습니다. 상동의 포장기는 타사 제품보다 두세 배 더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이 뛰어난 품질 덕분에 상동의 중고 포장기조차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박리다매 원칙을 고수하며 최고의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20년 전 가격과 현재 가격이 큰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는 것도 고객 여러분께 드리는 저희의 약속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상동은 독보적인 기술력과 품질로 고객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귀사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최상의 포장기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